안녕하십니까. 현대차 기아입니다. 자, 현대차 기아 좀 드라마틱하게 좀 연출이 되고 있죠. 사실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를 계속 갱신하고 있는데도 괜히 피크아웃 우려감들로 좀 시장을 눌렀던 게 사실입니다. 자, 1, 2분기 쫙 올라오다가 이제 2분기가 피크 아웃이다. 3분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고 굉장히 눌렀죠. 근데 막상 또 성적표를 까보니까 3분기가 더 잘 나왔죠. 자, 그리고 이제 크게 놀리고 시장 놀리면서 지금 반등폭은 또 대형주 중에 뭐 최상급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. 굉장히 좋은 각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금리 이제 인상이 끝났다라고 하면서 여러 가지 자동차 판매량의 증가에 대한 그런 것들을 좀 볼 수가 있죠. 제가 그 말씀 드렸잖아요. 이 무시 못하는 게 할부금융이에요. 자, 취소되는 차도 많았습니다. 금리 인상 때문에. 근데 이제 인하가 된다면 조금 이런 시장에 자동차 이제 교체, 뭐 신규 교체, 뭐 이런 것들이 좀 활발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죠. 그래서 내년에도 역시나 기대감은 계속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자, 전기차 둔화 우려. 자, 전기차가 수요 둔화가 된다면 내연기관도 같이 안 될까요? 그렇지 않는 거죠. 내연기관 유지 속도가 좀 길어진다는 거고, 전기차가 로 바뀌는 속도가 조금 늦춰진다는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요게 대처된다는 거. 만약에 전기차만 파는 회사라면 다르겠죠. 만약에 테슬라다. 전기차 조금 더 활성화를 더 연기시키자 그러면 테슬라는 매출이 감소할 거고, 현대차는 전기차, 내연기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지장이 없다는 거죠. 그 관점에서 보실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너무나 큰 우려감을 좀 언론에서 너무 부추기지 않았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자, 올해 20만 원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. 현대차 20만 원. 근데 여기서는 뭐 다들 그러셨을 거예요. 아유, 20만 원 못 가겠네. 틀렸네. 근데 결국은 가죠. 결국에 막 이게 못 갈 상승 모멘텀이 없는 건 아니기 때문이에요. 자, 충분히 나왔고 조정, 그러니까 이 급등이 굉장히 지금 가기 좋죠. 그죠? 급등, 조정, 급등, 조정. 그죠? 추가로 20만 원에서 좀 더 상승하고 뽑아낸다면 나쁘지 않다는 거. 내년 전망 또한 나쁠 이유가 굳이 없다. 그죠? 그리고 자동차 업체들은, 이 완성차 업체들은, 그리고 지금 주가 자체도 원래 좀 저평가돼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. 현대차 같은 경우는 뭐 최소 22만 원 위에 가야 저는 이게 제자리라고 봐요. 제자리. 22만 원에 가 있어야 제자리라고 본다. 자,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마찬가지로 11만 1,500원, 그러니까 즉 2023년 고가를 뛰어넘을 확률이 상당히 높다. 그러니까 여기를 넘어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돼요. 자, 그래서 22만 원 위로 <clears throat> 내년에는 상반기에 좀 주가 안착하는 걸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기아는 조금 더 좋죠. 자, 기아가 캐파에 비해서 영업 실적이 더 좋기 때문이에요, 사실은. 예. 뭐 우리나라 안에서만 차는 봐도 뭐 산타페, 예, 하고, 예, 쏘렌토, 예, 쏘렌토 하면 뭐 쏘렌토가 당연히 잘 팔렸고, 그죠? 예, 뭐 소나타 K5, 뭐 압승이죠. K5의 압승이죠. 예, 자, 이렇듯이 기아차 라인업도 굉장히 좀 튼튼하죠. 경차 라인도 뭐 모닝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고, 자, 뭐 전기차도 아이오닉과 뭐 EV 시리즈가 있는데 EV가 훨씬 더 뭐 디자인 면에서도 더 유리하고, 예, 그런 것들이 많죠. 뭐 그 기아의 또 캐시 카우 하나 있죠. 카니발 이런 것들 굉장히 잘 팔리죠. 외국에선 모하비. 근데 이제 제네시스는 또 현대는 제네시스 라인업이 또 있다라는 거, 예, 좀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기아는 제가 9만 원 말씀드렸었어요. 예, 여기 정도는 가지 않을까. 근데 뭐 9만 원이 아니라 지금 뭐 10만 원 가게 생겼어요. 그죠? 98,900원까지 좀 찍혔습니다. 자, 뭐 이왕이면 10만 원 찍어주고 올해 마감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. 3거래일 남았는데 지금 뭐 추세라면 뭐 충분하지 않을까. 예, 안착은 몰라도 찔러보는 거는, 그러니까 자, 찔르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. 예. 자, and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. 자, 상반기부터 말씀드렸는데 신고가는 예, 현대차가 기아 속도를 절대 따라잡을 수 없을 것이다. 예. 자, 그 말이 지금 뭐 현실화되고 있죠. 자, 기아는 내년 초반, 예, 상당히 초반에 신고가 갱신 가능성이 매우 높다. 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. 자, 기아차는 상당히 좀 걱정 없는, 예, 그런, 예, 속도를 낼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뭐 전기차 두노, 수야두나 이런 말 나와도, 예, 현대차 기아 내년에, 예, 어닝 서프라이즈까지 몰라도 상당히 좋은 실적을, 예, 내년에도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내년도 기대가 되는 현대차 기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